1년간 전매가 제한된 창원 유니시티의 아파트 분양권을 불법으로 팔고 중개한 사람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군인이 받은 특별 공급분을 거래했는데 시들해진 부동산 경기 탓에 웃돈, 이른바 프리미엄이 뚝 떨어지면서 불법 전매가 들통나고 말았습니다. 김민창 기자입니다.
창원의 마지막 노른자 땅으로 불리며 20만 명의 청약자가 몰렸던 유니시티. 지난 4월 특별 분양 직후 웃돈은 2천만 원을 넘었습니다.
키가 지금 2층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전화번호 주세요. 010.
42살 유 모 씨도 4월 말 부동산 중개업자의 주선으로 전용 면적 84제곱미터의 분양권을 샀습니다. 웃돈만 2,800만 원을 줬습니다. 10년 이상 장기 복무한 군인이 특별 공급으로 받은 분양권이 불법 전매의 대상이었습니다.
이 유니시티 좀 투자 가치가 있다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간 김에 괜찮으면 나도 하나 해달라 그래서 이제 우연찮게 하게 된 거예요.
하지만 부동산 경기 침체의 영향으로 청약 열기와 달리 분양 계약이 100%까지 이뤄지지 못한 데다 웃돈도 바닥까지 떨어졌습니다. 결국 유 씨가 다시 부동산을 찾아가 웃돈이 비싸다며 항의하다 소란이 빚어졌고 경찰 조사에서 불법 전매 사실까지 드러난 겁니다.
여자들만 있는 사무실 와서 웃통 벗고 설치는데 그만 생각하면 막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니까.
경찰은 분양권을 판 군인을 헌병대에 인계하고 부동산 중개업자와 분양권 구입자 등을 각각 전매 금지와 업무방해 혐의로 입건하는 한편 불법 전매에 대한 수사를 확대했습니다. MBC 뉴스 김민찬입니다.